한 3번 정도 씻어주고 먹기 좋게 잘라주면.
음. 그 이렇게 일일이 하나씩 잘라야 돼?
그래야 뻣뻣한 거 골라내지.
아,
마늘 2쪽, 작은 대파 반대.
응. 아,
나중에 볶다가 넣으면 돼.
응.
간장, 후추가루 약간, 그리고 무쳐. 무쳐가지고 이제 후라이팬에 볶으면 돼. 기름을
한 바퀴. 가스불로 하면 강불 아니야?
가스불은 강불에 다 줄여야 돼.
아, 인덕션은 끝까지 강불로 해도 되고? 음,
어느 정도 볶아지면 파를 넣어주고, 그리고 참기름 한 바퀴 이렇게 좀 뿌려주고. 맛있겠지?
음.
다 됐어요.